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육 장 십칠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울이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도다. 내 아들 다윗아 돌아오라. 내가 오늘 네 생명을 귀하게 여겼은즉 내가 다시는 너를 해하려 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어리석은 일을 하였으니 대단히 잘못되었도다 하는지라. 다윗이 대답하여 이르되 왕은 창을 보소서. 한 소년을 보내어 가져가게 하소서. 여호와께서 사람에게 그의 공의와 신실을 따라 갚으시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오늘 왕을 내 손에 넘기셨으되 나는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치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음이니이다. 오늘 왕의 생명을 내가 중히 여긴 것 같이 내 생명을 여호와께서 중히 여기셔서 모든 환난에서 나를 구하여 내시기를 바라나이다 하니라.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내 아들 다윗아 네게 복이 있을지로다. 네가 큰 일을 행하겠고 반드시 승리를 얻으리라 하니라. 다윗은 자기 길로 가고 사울은 자기 곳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지난 시간 다윗은 여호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무사히 사울의 진영을 빠져나왔습니다. 그러면서 그의 손에는 사울에게 다녀갔다는 증표였던 그의 단창과 물병이 들려 있었습니다. 여호와께서 사울을 그의 손에 붙이셨지만 여호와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해하지 않겠다고 하는 그의 결심들이 다시 한번 증명되고 있습니다. 그리고는 다윗이 사울의 진영에 위치한 맞은편 산 꼭대기에 서서 대화를 시도합니다. 먼저는 군대 장관 아브넬을 불러서 그를 책망합니다. 그 내용은 십오 절에, 십오 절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요약하면 내가 보호해야 할 왕을 지키지 못한 것은 큰 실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아브넬에게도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죽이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옳지 못한 행동임을 그에게 상기시킵니다. 십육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행한 이 일이 옳지 못하도다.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너희 주를 보호하지 아니하였으니 너희는 마땅히 죽을 자이니라. 이제 왕의 창과 왕의 머리 곁에 있던 물병이 어디 있나 보라 하니.
이 대화 속에는요, 이중적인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일 차적으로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왕인 사울을 다윗이 해하지 않았던 이유를 선포한 것이며, 이 차적으로는요, 마찬가지로 자신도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기름을 부으셨기 때문에 너희들에게서 죽임 당해서는 안 된다는 뜻도 내포하고 있습니다. 문맥을 고려해 볼 때 아브넬은 아마도 상당히 다윗의 추격과 연관이 있어 보입니다. 그는 사울 밑에서요, 군대 장관이라는 권력을 차지한 인물이었기 때문에 정치적으로 다윗을 살려둬서는 안 된다고 판단했을 겁니다. 그래서 사울이 계속해서 다윗을 추격하도록 간언하였을 것이며, 그 결과 사울은 다윗을 해하면 안 된다는 것을 깨닫기도 하였으나 이번에도 역시 쫓아왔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 흐름은 십칠 절 이후에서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골짜기에 울려 퍼지는 다윗의 음성을 듣고 사울이 반응하죠. 이에 다윗은 자신을 추격한 그 결정이 얼마나 부당했던 것인지를 사울에게 이야기합니다. 그 내용 중에서 핵심이 되는 십구 절을 간단하게 요약해드리면, 만약 다윗을 죽이려는 일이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것이라면 자신이 기꺼이 제물이 되겠지만, 만약 하나님이 아니라 사람이 그 왕을 충동질한 것이면 그는 여호와께 저주를 받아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그 정도로 사울 주변의 사람들은 지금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는 시도들을 부추기고 있었고, 그 중심에는 아브넬이 있었겠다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여호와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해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원치 않으시는 일입니다. 그것이 사울이든 다윗이든 여호와께서 선택하신 사람은 함부로 해할 수 없는 거죠. 이것은 지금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마찬가지로 적용해 볼 수 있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이후를 보시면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하나님께 기름 부음을 받은 존재들이라는 뜻입니다. 이 말은 모두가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사람들이기 때문에 교회 공동체 안에서 형제자매를 함부로 대하거나 모욕하거나 해칠 수 없다는 의미입니다. 더 나아가 서로를 수단과 도구를 삼아 함부로 할 수도 없으며, 그가 목회자이건 일반 성도이건 구분 없이 서로가 서로를 존중하고 보호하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화평을 도모하는 공동체로 서로를 새로 세워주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때문에 오늘 본문에서 다윗은 그토록 사울을 지켜주었던 거죠. 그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이었고 기뻐하시는 것이었기 때문에 이제는 사울의 진영에서도 그렇게 기름 부음 받은 다윗을 더 이상 뒤쫓지 않기를 바라면서 간곡히 그 뜻을 전달했던 것입니다. 이에 사울은 어떻게 반응하였을까요? 다시 한번 깨닫게 되어집니다. 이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울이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도다. 내 아들 다윗아 돌아오라. 내가 오늘 네 생명을 귀하게 여겼은즉 내가 다시는 너를 해하려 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어리석은 일을 하였으니 대단히 잘못되었도다 하는지라. 사울은 다시 한번 다윗의 진실한 외침에 반응하게 됩니다. 물론 그의 속마음은 오직 하나님만 아실 것입니다. 그럼에도 사울은 다윗을 아들로 칭하면서 자신의 실수를 고백하고 깨어진 관계를 회복하고자 합니다. 이전과 비교해 봤을 때 상당히 부드러워졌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에 다윗은요, 사울의 왕권을 존중하는 의미로 그의 창과 물병을 돌려주고 자신의 처우를 하나님께 의탁합니다. 이십사 절 말씀을 읽어드리면, 오늘 왕의 생명을 내가 중히 여긴 것 같이 내 생명을 여호와께서 중히 여기셔서 모든 환난에서 나를 구하여 내시기를 바라나이다 하니라. 아멘. 마찬가지로 다윗은 자신이 사울에게 했던 것처럼 하나님께 자신의 처우를 의탁하고 있습니다. 왕의 생명을 귀하게 여긴 것처럼 여호와께서 자신을 중히 여기시기만을 간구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전하시는 심정은 무엇일까요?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들 중에서 아프지 않은 손가락이 있겠습니까? 우리 모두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 가운데 택함받아 공동체로 하나 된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그런 우리들을 가리켜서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부릅니다. 때문에 우리는 서로가 서로를 바라볼 때에 특별한 시선이 필요합니다. 바로 긍휼이라는 시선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칠 절에서 예수님은 말씀하셨죠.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미요. 이 말씀은 앞서 다윗이 했던 이십사 절의 고백과 일치합니다. 사울의 부족함, 연약함을 다윗이 끌어안았고 그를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자로 끝까지 긍휼히 여겼기 때문에 그는 사울을 해치지 않고 용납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긍휼히 여기는 자를 하나님께서는 어찌하니 긍휼히 여기실 수 있겠습니까? 만약, 만약 하나님이 선하심과 공의를 신뢰하지 못하면 우리도 얼마든지 상대방을 정죄할 수 있습니다. 자신보다 약한 자에게는 끝까지 보복하려 들며 강한 자는 그가 스스로 망하기를 하염없이 기다리는 세상의 법칙을 따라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이 시간 주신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부르신 모든 지체들을 향한 긍휼의 마음을 주시도록 우리가 간구해야 합니다. 그 마음으로 서로가 서로를 용납하고 보호하며 기다리며 하나님의 선하심을 바라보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줄로 믿습니다. 나도 그를 소중하게 여기며 하나님께서도 나를 귀하게 여기시기를 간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와 자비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시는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세상은 지금도 강한 자에게는 복종하고 약한 자에게는 군림하려고 합니다. 때로는 그런 세상 법칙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나타나 많은 이들이 고통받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이때 다시 한번 우리에게 원하시는 긍휼의 시선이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나도 그도 하나님께서 택하신 존재들이기 때문에 서로 참아주고 용납하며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관계를 주관하심을 믿고 긍휼로서 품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간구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